행님, 예. 진렬이가 좋아하는 운동은 무엇인가요?
딱히 뭐 그렇게 즐겨하는 운동은 없는데요.
진렬이가 옛날에 당구부였습니다. 당구부.
아, 그 옛날에 고등학교 때 살짝 당구부 활동을 하긴 했었습니다.
그럼 오늘 당구 콜? 어? 오! 마침 여기에. <laughs> 선생님, 당구장에 왔는데 아니 왜 포켓볼이에요?
네. 아, 원래 원래 당구는 포켓볼로 하는 겁니다.
아, 원래 사구 아니에요, 아까.
아, 사구는 그 애 장난. <laughs> 진정한 어른의 세계입니다, 이게.
<laughs> 어, 초크.
형님의 힘을 보여주시.
까주시죠.
하자마자 한 세 개 넣습니다.
오. 뭐?
원래 이래. 원래 이래요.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. 들어가면은 더 안 좋아요, 원래.
아우.
아니, 당신도 실력이 만만치 않네요.
전 잘한다고 한 적 없어요.
어, 또 밥상을 차려주시네 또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에피타이저.
이거 뭐 아무거나 넣으면 되는 거야, 이거?
음.
아, 이거 흰공 쳐서는.
아, 인공으로?
응.
<laughs> 선생님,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어,
어? 어?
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자, 이러면은 제가 원하는 자리에 놓고 칠 수 있어요. 하나 무조건 넣을 수 있다 이 말이지요. <laughs>
아, 이건 진짜 못 넣으면은.
이거는 진짜 넣어야 된다. 야, 이거 못 넣으면 이제 당구부 이런 건 다 필요 없죠, 이제. <laughs> 우주 돌파 슛!